깨달음의 시작. 안녕하십니까? Mooryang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세상 모든 걸 가졌다고 했다. 최고급 아파트, 명품 옷, 내 취향대로 꾸민 공간. 부족함이란 단어는 내 사전엔 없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나는 늘 공허했다. 명품을 살 때의 짧은 기쁨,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맛본 완벽한 요리도 그때뿐이었다. 이 모든 것이 결국엔 껍데기처럼 느껴졌다. 나는 나 자신으로서 행복한 적이 있었던가? 내 삶은 왜 이토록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걸까? 답답한 마음에 무작정 택시를 타고 나왔다. 밴이 아닌 택시는 오랜만이었다. 낯선 풍경 속에서 나는 한 노인을 보았다. 굽은 허리, 주름진 얼굴, 그리고 힘겹게 폐지 수레를 끌고 오르던 계단. 결국 수레를 놓치고 쏟아지는 폐지들. 그의 눈빛에는 지독한 고단함과 체념이 서려 있었다. 늙음이란 이런 것이었나. 태어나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래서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현실이 내 눈앞에 펼쳐졌다. 내 삶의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던 오만함이 부서지는 순간이었다. 병원의 싸늘한 공기가 피부를 찌르는 듯했다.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젊은 청년이 산소호흡기를 낀 채 누워 있었다. 이십 대라고 했다. 사고로 가망이 없다고. 그의 창백한 얼굴과 가족들의 눈물에서 나는 병들이라는 또 다른 현실을 마주했다. 돈으로도 그 어떤 힘으로도 막을 수 없는 고통. 늘 건강이 당연했던 내게 이 장면은 너무나 충격적이었다. 삶이 얼마나 나약하고 한정적인지 깨닫는 순간 내 안의 모든 교만이 허물어졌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장례식장에 섰다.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침통한 표정으로 오가는 곳. 관이 운구차에 실려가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아름답고 젊었던 사람도 부유했던 사람도 결국엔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나는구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가장 확실한 종착역이었다. 늙고 병들고 그리고 죽는 것. 이 모든 것이 삶의 순리인데 나는 왜 이제야 이것들을 선명하게 보게 된 걸까? 내 안에 깊은 공허함은 어쩌면 이 당연한 진실을 외면한 데서 비롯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늙음과 병듦, 그리고 죽음. 세상의 모든 번뇌와 고통을 마주한 나는 망연자실했다. 그때였다. 우연히 고개를 돌려 한 카페의 통유리 너머를 보았다. 그곳에는 화려하진 않지만 자신의 공간에서 작은 행복과 평온함을 찾는 듯한 한 사람이 있었다. 번잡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저 자신의 일상을 묵묵히 채워가는 모습. 그 사람의 미소와 차분한 눈빛에서 나는 어떤 동요도 느껴지지 않는 깊은 평화를 보았다. 나는 깨달았다. 내가 찾던 것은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었다. 덧없는 것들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이자 행복일 것이었다. 이제 나의 여정이 시작된다. 세상의 모든 고통을 이해하고 진정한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나의 새로운 삶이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기의 일을 묵묵히 수행하는 평화로운 모습은 여러분도 꿈꾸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Mooryang을 벗삼아 한 번쯤 잠깐이나마 뒤돌아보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도 당신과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수행의 일부분이라고 이야기하면 역겨울까요?